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요, 어, 거기가 너무나 깊죠? 우리 벤틀러스입니다. 벤틀러스에서 어느 날 거기 막 유튜브를 보는데 해기망측한 게 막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너무나 궁금했는데 찾아보니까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런 전동 지프차라는 표현이 좀 더 얘한테 직접적인 소, 어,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요 모델이 굴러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냐, 어디냐, 빨리 갖고 와라. 재관둥이 이걸 갖다 한번 어, 많은 소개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갖고 여기 있는 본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건 그냥 노멀 버전이고, 요거는 지금 풀옵션 버전으로 거기에다가 또 커스텀까지 했던 버전. 근데 얘기 좀 해주세요. 뒤에서 오늘 복장이 좀 그래갖고 못 나오겠다고 계속 저러니까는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벤틀러스 안성균 이사라고 하고요.
오늘 팬티바람으로 왔어요.
<laughs> 네,
미쳤나봐요. 얘 이름이 근데 정확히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 어드벤처 지프입니다.
이 어드벤처라고. 아우, 되게 이름 막 졌네.
<laughs> 왜요?
이, 어, 어, 뭐, 아니 뭐.
어때요? <laughs>
이게 오십 암페어짜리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배터리는 에스케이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분 배터리 이슈 조금 많아도 그래도 에스케이 배터리니까는 여러분 더 잘 아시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얘는 지금 현재 limit이 걸려 있어 갖고 이십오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로 현재 속도 제한이 돼 있고요. 만약에 이게 limit을 뭐 푼다, 풀면 안 되지만은 그럼 약 오십 킬로미터까지 속도가 나는 어마어마한 모터를 갖고 있는 그런 차이기도 합니다. 솔직히 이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부분인데 그래도 수치상으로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궁금해합니다. 이걸 한번 충전시켰을 때 얘의 주행거리는 어느 정도 됩니까?
글쎄요, 저희도 완전히 끝까지 타보진, 솔직히 말씀드리면 안, 안 타봤는데 최소한 백 킬로미터 넘을 거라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네네.
그리고 얘는 어, 사람이 이렇게 둘이 타잖아요. 둘이 타는데도 이걸 갖다가 거리가 그 정도가 유지된다고 하니까는 그것도 정말 어, 장족의 발전 아니겠습니까? 이제까지 예전에는 엘시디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다 흑백으로 돼 있었어요. 근데 얘는 칼라로 바뀌었습니다. 야, 진짜 불 들어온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거 아, 좌회전, 우회전.
옆에 초록색 버튼은 빡빡.
오, 삑삑 소리 너무 크지 않습니까? 아, 근데 크긴 커야지. 자, 그리고 얘가 기어가 버, 버튼식으로 돼 있어요. 기어가 버튼식으로 돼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이 단까지 쓸 수 있죠. 전진.
아, 이게 기어.
네, 전진, 후진, 파킹, 이제 드라이브.
파킹, 후진, R 후진, 그리고 일 단, 이 단, 삼 단은 안 된다. 어, 뭐 해외에서는 판매되는 것 같은 경우는 뭐 삼 단까지 쓸 수 있겠죠. 근데 정말 국내에서 도로를 여러분들이 어, 별 무리 없이 타고 다니려면 이 단까지 쓸 수가 있다. 그래갖고 삼 단은 먹지가 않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 차가 너무 빨라도 문제입니다. 그거는 맞아요. 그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나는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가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라이트 하면 여기 불 들어오죠. 그리고 깜빡이. 그리고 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여기 이제 타이어가 오프로드의 타이어를 갖고 있어갖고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많이 꽂힐 수가 있는데, 만약에 도로를 주행한다는 확률이 더 많다, 그런 분들은 난 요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왜냐면은 여기가 아마 승차감이 여기 좀 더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on-road용 타이어를 또 갖고 있어서 요 타이어의 장점도 충분히 갖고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일쇼크 다 들어가 있고, 이것도 지상고도 다 맞추게끔 만들어 놨어요. 이걸 다 만들어 만들어 놨고, 그리고 앞에 같은 경우 뭐 더블 위시본으로 돼 있네요. 아주 뭐 고급스럽게 잘 돼 있고, 뒤에는 네, 이렇게 그냥 축으로 된 형식으로 돼 있고, 여기도 스프링 같은 경우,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풀 서스펜션을 뭐 갖고 있어야죠.
풀 서스펜션입니다.
이 정도 크기, 이 정도 무게니까, 무게니까는. 근데 무게가 아까 우리 저희가 요거 세팅하느라고 같이 한번 들어봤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진 않았습니다. 그냥 성인 둘이서 꽁쭉꽁쭉 조금씩 조금씩 하니까는 자리를 잡아서 옮길 수 있을 정도의 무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얘는. 이 가격이 기본형이 얼마입니까?
기본형 클래식 버전이고요. 지금 이쪽 지금 권재관 씨 우측에 있는 차고요.
네.
저기 보면 지금 위, 앞에 windshield가 있는데 저건 이제 없는 모델에 조금만 내려주세요.
네. 네.
앞쪽으로. 네, 이게 딱 기본형 모델입니다. 요게 지금 얼마냐면 삼백팔십이만 원입니다.
요게 삼백팔십이만 원 버전입니다.
네. 네.
뭐 약간의 좀 옵션이 좀 추가되죠. 요런 옵션, 여기 뒤에 있는 펜다.
네, 우측, 예, 그 휀더 달리고 그다음에 타이어도 보시면 우측에 큰 타이어 달려 있고요.
네. 네, 여기 약간 이렇게 어, 오프로드를 탈 수 있는 그런 게 달렸고, 네.
그다음에 windshield 저기 달려 있고 뒤에 실제 물 담을 수 있는 큰 수통하고 그다음에
열어보니까 진짜 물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고무 배킹도 있어서 물이 흐르지도 않아요. 그래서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예.
그렇게 해서 하이퍼 버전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은 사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예, 얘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있는데, 그래도 나는 기본형도 충실하고 하이퍼 버전 같은 경우는 저 외관도 dress-up도 좀 더 올라가 있는 게 있는데, 요거는 갖다 업그레이드를 갖다 이쪽에서 어, 디스플레이용으로 풀 옵션에다가 어, 이런 걸 갖다 다 해놨어요. 그래도 참 여기서 하나의 그 중심을 잡고 있는 거는 그래도 모터와 배터리는 같은 거랍니다. 근데 요게 중요한 게 이거 밑으로 떨어지면 또 안 될 것 같아. 여러분들이 혹시나 요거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그 벤틀러스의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갖고 보시면은 이런 거 저런 거 있구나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몇 대가 들어와 있습니까?
지금은 저희가 사십 대 들어와 있는데 지금 일단 대리점에 벌써 지금 이십오 대가 빠져가지고 지금 한 열다섯 대 정도밖에 안 남아 있어요.
네. 아, 그럼 열다섯? 그렇게 되는군요.
네네네. 그리고 이게 일 차 버전이라 그렇지 이제 이 차, 삼 차, 사 차 갈수록 계속적으로 파츠는 다양하게 또 늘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꾸미는 방식으로 또 여러 가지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또 많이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
음. 그러면은 하나 물어봅시다. 만약에 지금 만약에 요걸 나가, 누가 구입을 한다고 쳐.
네.
구입을 했어요. 근데 했는데 나중에 또 다른 파츠가 나오면 그걸 갖다가 다시 추가로 해서 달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가능합니다. 네.
아, 진짜 간지난다. 사줘. 사줘!
음, 안전벨트.
네. 후진 한번 해볼게요. 언덕 정도로 올라갈 수 있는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은데. 할 수 있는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이, 잘 올라갑니다. 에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이, 잘 올라갑니다. 오. 미끄러짐 없이. 네. 무게가 꽤 나가거든요. 얘 무게가 이백 킬로그램 정도 된다 그러니까. 근데 이 여름에 왜 오픈카 안 타는지 알 것 같아요. 왜요? 더워. <laughs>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 주행해본 결과는 어 약간 비엠더블유 느낌이 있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그 후륜구동의 느낌. 자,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 이게 느낌이 어, 그 뭐랄까 내추럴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 서스펜션이 약간의 판스프링 느낌? 뭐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옛날에 진짜 윌리스 집이 그대로 생각이 나는 그런 어, 승차감입니다. 그리고 브레이크가 어, 좀 요 차를 만약에 모실 분 같은 경우에는 정하셔야 돼요. 양발 브레이크를 쓸 건지 아니면 우리가 실제 차처럼 오른발을 브레이크와 엑셀 갖다가 같이 나눠 밟을 건지 하는데, 브레이크와 엑셀의 간격이 살짝 넓어요. 그러니까는 저는 양발 브레이크를 쓰는 걸로 한번 해갖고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제가 너무 얼굴 빨개지는 게 사람들이 너무 쳐다봅니다. 네, 너무 쳐다봐요. 이십오 킬로미터인데 어, 지금 현재 이십오, 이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이십오 킬로미터. 여기 이십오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네, 코너는. 코너는 우리가 타는 차보다 훨씬 더 정확합니다. 네. 사람들이 계속 쳐다봅니다. 어, 아, 아, 너무 부끄러운데. 왜 이렇게 재미는 있어요, 확실히. 이걸 갖다가 집에 있으면 애들이 얼마나 좋아할까 이 생각도 하고, 이걸 <laughs> 다니면 동네에서 짱 먹, 짱 먹는다 그러나? 아무튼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갖다가 한꺼번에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모빌리티라고 여러분께 설명을 하고 싶습니다.